아, 할 것도 없는데 한번 티비나 볼까? 마스터 셰프! 당신의 요리 실력을 뽐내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바로 이곳 마스터 셰프에 도전하세요. 우승 상금 일억 원 및 자신 레스토랑을 차릴 수 있는 기회. 지금 당장 도전하세요. 쫀득 마스터 셰프! 오, 저 대회를 통해서 내 꿈도 이루고 상금도 타고 어 그리고 식당도 여는 거야. 좋았어. 저 대회 꼭 참여해야 되겠구만. 좋아, 여기가 마스터 셰프 예선 보는 곳이구만.
예선 시작 오 분 전입니다. 빨리 착석해주세요.
어? 어? 이거 곧 시작하나 보네. 어, 빨리 가야겠다. 어, 와, 씨. 예상보다 사람이 더 많잖아. 어, 내가 여기서 과연 일 등을 할 수 있을까? 에, 아니야. 내가 꼭 일 등해서 내 꿈을 이루겠어. 네, 참가번호 일 번 김존슨 요리사. 오늘은 어떤 요리를 준비하셨죠?
예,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이제 여기 앞에 보이시는 민물장어, 고등어, 참치, 햄버거 세트를 이용한 에스프레소입니다.
예? 민물장어랑 뭐요? 에스프레소요?
예, 만들 겁니다. 저희 꿈은 바리스타. 제 에스프레소 맛 한번 보세요, 좀 이따.
네, 그럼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제한시간 일 분 시작합니다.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구만. 빨리 만들어야겠어. 하잇, 하잇, 아, 기막지?
아, 저기 뭐 하는 거지? 저걸로 에스프레소를 만든다고? 자, 제한시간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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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다, 바빠, 어, 어, 해, 모르겠다. 완성! 얼렁뚱땅.
자, 김존슨 씨, 그 에스프레소를 가지고 이리로 나오세요.
Hi. 나의 에스프레소를 당신에게.
자, 그럼 이제 우리 김존슨 선생님이 만든 이 에스프레소를 한번 먹어볼까요? 아? 아, 뭐야 이게! 개쓰레기를 만들어놨어. 어? 누가 음식 갖고 장난치래. 나가 임마! 나가! 나가 빨리!
아니 무슨 네스프레소를 만드는 애가 왔어. 그것도 물고기로. 아, 다음 참가자는 괜찮겠지. 참가번호 이 번. 네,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에서 온 열세 살 장돌입니다. 저는 오늘 아주 이 앞에 있는 재료들로 대단한 걸 만들 겁니다.
예? 열세 살이요? 아니 그, 그것보다 그 재료로 대단한 걸 만들 수 있나요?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셰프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칼 따위 필요 없어요! 이 바로 박치기로 으깨버리겠습니다.
예? 아니 박치기로 요리를 한다고요? 아니 뭐 그럼 뭐 한다는데 말릴 수도 없고 한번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 분 타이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런 놀라운 기술은 처음 보는걸?
어, 됐다. 완성!
뭐지? 양배추랑 계란이랑 고추로 도너츠를 만들었잖아. 대단한걸? 빨리 가져와 보세요.
드셔보세요.
오. 자, 그럼 제가 이 요상한 도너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오, 이 맛은 양배추랑 계란이랑 고추랑 이렇게 잘 섞인 맛의 조화가 이루어진 도너츠를 먹어보다니 정말 대단하군요. 당신은 우승 후보입니다, 짱돌님.
제가 원래 요리를 좀 잘하죠? 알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짱돌 요리사님. 당신은 마스터셰프 예선에 당당히 통과하셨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마스터셰프의 상징인 마스터셰프 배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예선이 아닌 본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 음. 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와!
아, 방금 도너츠는 정말 환상의 맛이었어. 다시 또 한번 그런 맛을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음 참가자가 되게 부담이 되겠구만. 다음 참가자, 참가번호 삼 번 준비됐나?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명에서 온 스물세 살 민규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보여드릴 요리는요. 자, 여기 신선한 우유, 그리고 프라이드 에그, 그리고 사과 주스, 마지막으로 케찹, 이 네 가지의 재료를 이용해서 아주 맛있는 고품격 요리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니, 전혀 어울리지 않는 재료인데 그걸로 고품격 요리를 만든다고? 수상한 느낌이 나지만 뭐 한번 믿어보도록 하지. 자, 그럼 일 분 타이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저 시작하기 전에 준비할 게 있습니다.
에?
잠깐만요. 제가 요리를 조금 신박하게 하거든요. 여기서 물을 꺼낸 다음에 엉덩이 앉아서 좀 씻어야 돼요, 엉덩이를.
엉덩이 왜 씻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자, 오케이. 됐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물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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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자, 항문 개방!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보세요. 갑니다. 와다다다다다다다!
엉덩이로 요리를 하고 있잖아.
오다다다다다다다! 나는 그냥 강철 똥꼬! 와다다다다다다!
아니, 저거 먹을 수 있는 건가, 저거?
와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 완성! 오케이! 나의 요리는 이거다!
아니, 엉덩이로 저런 매운 요리를 만들다니 대단한 자식인걸? 자, 그럼 요리 갖고 나오세요.
헤헤. 여기.
아, 이 엉덩이로 만든 이 익스트림 고추 되게 상당히 맛이 의심스럽습니다.
음.
이거 먹어도 됩니까, 이거?
아, 먹어도 됩니다.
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이 맛은, 아니 케찹과 케찹의 달콤한 맛과 이 계란의 어, 단백질 맛이 정말 잘 어우러져서 이거 굉장한 요리가 나왔습니다.
그쵸?
아, 이런 대단한 요리를 막 먹게 되다니. 당신도 다음 본선 때 찾아뵙고 싶군요.
오!
그럼 다음 본선 때 찾아뵙겠다는 의미로 이 마스터 셰프 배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 본선 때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엉덩이 더 열심히 쓸게요!
안녕히 가십시오.
히히.
엉덩이 쓰지 마, 마시고요. 예. 세 번째 참가자까지 아주 두 번째, 세 번째 참가자가 아주 요리를 되게 잘했어요. 어, 이번 마스터 셰프 예선전 아주 치열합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네 번째 참가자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온 스물세 살 알라거든요. 제가 이번에 준비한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겨자가 있고요. 두 번째는 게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죠.
예? 겨자랑 게로 지금 요리를 만들겠다고요? 맛일란가, 맛있을란가 모르겠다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럼 일 분 타이머 시작합니다.
일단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겨자를 맛있게 하고 먹어주고, 그다음 두 번째로 게도 맛있게 음, 음, 오, 오, 스바라시.
아니, 음식을 먹어서 입에 썩고 있잖아.
오, 오.
어.
오, 선생님 완성된 것 같습니다. 강퇴! 스바라시 팝콘.
아니, 겨자랑 게로 팝콘을 만들어? 아니, 뭐 저런 저런 게 다 있지?
헤헤헤, 심판장님, 팝콘 만들었습니다. <laughs> 장난 아니죠?
자, 그러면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드신 음식 가져보도록 하세요.
알겠습니다, 심판장님.
아, 저 입에 들어갔다 근데 저 먹어야 되나? 저. 아, 아만 아만 생각해도 더러운 것 같아.
너무 떨리는 순간이야. 오, 헐레벌떡 헐레벌떡. 여기 있습니다.
아, 하, 이거 참 의심되는 음식이지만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지.
선생님, 맛이 어떤가요?
아, 아니, 저는 정말 대단하구만. 아니, 겨자랑 게로 이렇게 맛있는 팝콘을 만들다니, 아니 정말 대단한 능력이야. 자네는 이 마스터 셰프 예선에 통과했다네. 자, 마스터 셰프 자격증인 이 마스터 셰프 배지를 주도록 하지.
어, 아니 이것은
다음에는 꼭 본선에 보도록 하세.
어, 아리가또! 아리가또요!
자, 이번이 이제 드디어 첫 번째 참가자입니다. 마지막 참가자 들어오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와, 드디어 내 차례네. 어, 어 긴장돼. 어, 어, 이런 데서 요리는 처음 해보는걸? 아, 자, 참가자분, 네, 진정하시고요. 어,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온 스물두 살 쫀득입니다. 그래요, 우리 쫀득님. 우리 쫀득님은 무슨 요리를 만드실 건가요? 네, 저는 빵이랑 이 야채를 가지고 햄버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지막 참가자가 아주 예사롭지 않은걸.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지. 자, 우선 햄버거를 만들려면 토마토를 열심히 썰어야 돼. 어, 어, 드디어 완성했다. 셰프, 제가 햄버거를 만들었습니다. 오, 이 영롱한 햄버거의 모습을 보라. 이거는 먹지 않아도 눈으로만 봐도 알 수 있는 맛있는 맛이구나. 바꿔라. 마스터 셰프 배지란다. 어, 감사합니다, 셰프. 아, 감사합니다. 어, 아싸, 나도 본선에 통과하게 됐어.